순식간에 당한다니까? 자, 몸 더 낮춰. 눈 떼지 말고. 잠깐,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마스터, 내 말 안 들려? 마스터! 그것 봐! 내가 말했잖아! 방심하지 말라고! 나도 지금 전투하고 있거든? 아크로메시아는 마스터 혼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있잖아? 명령을 내리는 건 마스터지만 제어하는 건 나라고! 그래, 인류 최고의 인공지능, 바로 이 아커가!
팅커벨 역할인가 보네.
그러니까 마스터도 좀 더 나와 협동하란 말이야. 과학기술의 정수, 히어로슈트 아크로메시아는 둘이서 하나! 일심동체 히어로슈트니까 말이지!
히어로볼이야. 근데 왜 싸울까?
물러나 주세요. 저 당신과 싸우고 싶지 않아요.
그렇겠죠.
안녕하세요, 마스터. 아침이에요, 마스터. 어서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아르바이트에 늦게 되고 말아요, 마스터. 야! 일어나! 알바 늦는다고! 알바! 이제야 일어나셨어요, 마스터. 아침 8시예요, 마스터. 8시라고, 마스터. 슬슬 존댓말도 귀찮아졌다고. 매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깨워야 하는 내 입장도 돼보라니까.
어이가 없어서 지금 내가 하는 건 뭘로 보이는 건데? 아니면 내가 깨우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내일부터는 자명종으로 일어나도 상관없는데. 자, 말해봐. 네, 주의해주세요, 마스터.
나 과학자야?
뭔가 말했어, 마스터?
주로 4파야?
어쨌든 서둘러. 5분만 더 지나면 일반 루트로는 늦어. 3초 만에 해치울 수 있다면 세이프야. 마스터, 매번 말하지만 잠 좀 일찍 자. 지금까지... 아, 과연 그랬을까?
뭐야, 이거. 연구자야?
나는 마스터가 과연 연구에 그 정도로 몰두하고 있었던 걸까? 물론 그랬지. 오전 마스터, 내가 분명히 엿보다니 너무하네. 난 언제 어디서나 마스터에게 다가오는 연구소 메인컴은 지금까지 쌓아놓은 연구 자료가 가득 들어있는 안 들려. 그리고 암호 좀 어렵게 만들어. 요새 도대체 누가 이니셜 끝에 1만 붙인 비번을 쓴단 말이야. 영어, 숫자, 특문 조건만 맞추려고 생각 안 하고 만든 티가. 그런 식으로 폴더 암호를 정하니까 내가 쉽게 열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어쨌든 서두르기나 해.
야,
이 이상 시간을 끌면 확실하게 자, Let's go! 마스터, 지금 시간이면 이미 힘내! 파이팅! 멋! 걱정 마! 힘껏 밟으면 금방 도착할. 응? 빛보다 빨리 달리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 마스터, 무슨 생각한... 아무리 별로 사람이 없는 길이라... 뭐, 확실히 연구소 자금이 늘어나면 내 기능도... 좋아, 알았어. 동조율 18%. 준비 끝. 마스터, 매번 시끄럽고. 또 그런다. 내 이름은 아코라고 몇 번을 부모가 멋대로 자식의 이름을 정해도 된...
그럼 왜?
꽃다운 여자아이 이름을 아크로메시아. 최근의 트렌드에 따르면 성별은 육체적 차이가 아니라... 아, 아무튼 마스터. 아코디언 멜로디 같은 이름보다는 나아. 어느 쪽이든 마찬가지. 바꿔 말하면 마스터 이름을 누가 학교에서 출석을 부를 때 마스터는... 아, 다 와간다. 스피드. 그리고 마스터, 이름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대체 언제쯤이면... 아, 나는 히어로 슈트에, 즉 슈트를 입고, 그런데 마스터는 내가 만들어...
장착이 불완전한 건 마스터와 내 정신의 동조가 완전해지면 완전해질수록 한 번에 장착되는 그거야 쉬. 나는 히어로 슈트로서 만들어진 인공지능이니까. 영웅의 정신! 그것은 바로 히어로 마인드를 말하는 거야.
아이고.
아, 또 그 약자와 정의를 위해.
근데 만든 거야?
우와. 어두워. 그게 아니라. 그런 어두운 생각만 하면 됐으니까 마스터도 히어로가 되고 싶으면
음, 너무 마법소녀인데.
저기 혹시 전사님이세요? 유그드라실에서 오신 분 아니세요?
<laughs>
저도 유니온에서 왔어요. 이름은 리리셰라고 하는데. 저... 아니세요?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네? 아니요, 괜찮아요. 그보다 저기 당신도 이 도시에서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되도록 멀리. 늦어. 마스터, 퇴근이 너무 늦는 거 아니야?